다이너마이트 발명한 사람이요? 에디슨이잖아. 챕터 일 콜터.
Davy's dead.
데이비가 죽었어요.
There was nothing more you could have done.
당신이 할 수 있는 건 다 했어요.
What are we gonna do? We need supplies.
그럼 이제 어떡... <laughs> 웃으면 안 되는데 오이 마사지 하는 건 줄 알았어.
First of all, you're gonna stay here, and you are gonna get your... Now, friend.
쏘래! 띠유! <laughs> 내가 가장 즐기는 시간이야. 띠유! 띠유! 석양이 진다. 여기 한 마리 더 있네? 뿡! 거시기 거시기. 어, 이런 닌자인가? 먼저 쏜 게 잘못이지. 정보. 사실 먼저 쏜 건 나다. <laughs> 옛날에 for the next battle. 철권! 에잇! 에잇! 기분 좋게 만들어주지. 음, 천국으로 갔군. 어, 말들 발 시렵겠다. 여기로는 안 가지나? 우와.
이거 말타기 게임이라는 소리가 있던데 스페셜이랑 ultimate이랑 뭘 더 해야 할지 모르겠네요.
우와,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? 우와, 뛰어넘었어요, 여러분! 어, 어, 아!
추천 부탁해요, 이쁜 짬타님.
물이었잖아? 샤워해보는 건 어때? 네 흉터 말인데. 말 왜 그래? 정신 차려! 내가 샤워해버렸잖아? 저 친구 샤워시키려고 그랬는데. 오레가노 양념 사슴고기를 만드는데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완전 사슴고기 오레가노! 어? 엄청 오레가노! 어? 겨울이라서 엄청 오레가노! 옛날 몽골에서는 <laughs> 옛날 몽골에서는 이랬다고 하지? 아빠와 함께 사윗감을 결박하기! 묵, 묵! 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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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여버려? 이런 이런 표정이 볼만한데. 이봐, 귀여운 아가씨, 그 표정 매우 볼만한데? 좀 더 비명을 질러봐. 음, 그러지 말라고 하니까 더더욱 그러고 싶어지는걸? 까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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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는 여기서 굴려보면 알겠지? 떼굴! <laughs> 여기 절벽은 없나? 절벽에서 한번 밀어보고 싶은데 말이지.
음, 안 돼. 사라지는 거는 네 영혼이 네 껍데기에서 나갈 때가 사라지는 거야. 여기 곰 안 나타나려나? 곰 나타나면은 얘 던져주고 도망가 보고 싶은데. 네 모든 뼈를 작살을 내주지. <laughs> 둘! <laughs> 레슬링 놀이! 자, 말해봐. 너는 인두고배 탈을 쓴 악마냐? 아니 이런! 찬물이 있잖아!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이 말이야. 좀 더 몸부림쳐보라고? 이리 와! 불이 있네? 어디 얼마나 자유도가 높은 게임인지 한번 봐볼까? 뭐야, 안 죽잖아? 땔감으로 쓰려고 했는데 땔감이 안 되잖아? 기차가 이쪽으로 가나요? 아니면 저쪽으로 가나요? 이 녀석! 뭐 지금 나보고 쉬시라 그랬어? 넌 도저히 안 되겠다. 카즈야, 좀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. 우리 미시마 가문에서 더 강하게 자라려면 여기서는 충분히 살아남아야 된다. 날 실망시키지 마라, 카즈야. 카즈야 놀이했으니까 그 욕구 풀렸어요.
Oh, yes.
여기 떨어지나?
The Indians in these parts got sold a very raw deal.
와, 폭포다!
Hurry it up, we've got work to do.
자, <laughs> 후룸라이드, 후룸라이드, 후룸라이드. 이거라도 마시지 않겠니?
Why don't you move next time?
근데 너 죽이는 싫어. <laughs>
How long are you gonna keep? Move your ass!
뭐야, 넌 또 나랑 한판 떠보자고?
What are you doing? Gonna tear you apart.
아! 너 지금 나, 너 일로 와봐. 씨, 이 자식이. 아! 너 좀 잘 싸. 아, 아, 아.
Damn you!
좀 잘 싸운다. 겠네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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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안 되겠다. 아, 잠깐만.
I've got enough of you.
알았어, 알았어.
Damn you to hell!
약, 약, 약. 오, 이거 누구야? 뭘 소원을 이뤄주게 뭘 이뤄줘? 숨이 막히지? <laughs> 어때? 이제 좀 잘못했다고 생각이 드나? <laughs> 자, 잘못했어 안 했어? 잘못했어 안 했어? 어서 말해보란 말이야. 고기방비 되고 싶지 않나? 이 녀석! <laughs> 그럼 잘 가라. <laughs> 영영 사라져버려라. 이상, 이상한데? 미니맵엔 여기 근처에 있다고 나오는데?
어디에 있을까? 저기 있다! 어, 어! 뭐, 와, 패드립 보소? 누가 패드립 치래? 이 자식이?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! <laughs> 재밌는데? 이런 공식적인 싸움 난 정말 좋아하지. 막아버리고 치고! 치고! 이거 놓지 못해?
Don't take that from him!
호랑이 딸고기! <laughs> 이 자식! 저리 비키란 말이야! <laughs> 진흙탕 싸움 너무 재밌어! 발로 차버리기! 이러봐, 브라이언 퓨리다 나는. 이빨을 다 털어버려! 알겠어요. 이 자식이 털어! 뚝시! 뚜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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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그만둔다고 해도 빌어봐야 늦었어! <laughs> 이미 늦었어!
Please, please, I beg you, stop.
아, 재밌었는데.
Come, sir. You won the fight already. Surely that's enough.
아니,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니야. 재밌단 말이야.
No business. <clears throat> No business, sir, but please, I beg you.
왜? 너도 나한테 즐거움을 선사하려고? 내 비상식량인데. 어, 이런 사고였어요. 아! 미쳤나 이거? 발차기. 발차기. 감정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